확실히 평일이 사람도 없고 다니기 편하기는 편합니다. 오늘 볼 집입니다. 마린시티에 있는 아델리스입니다. 아델리스 여기가 위치가 정말 좋아요. 이게 마린시티 상권의 이제 중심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아델리스 일 층의 상가 자체가 여기 해안로 영화의 거리 상권의 중심입니다. 저쪽 끝에 이제 제일 끝에 가면 이제 파크하얏트부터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면은 저기 아라투리움까지 쭉 연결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 일 층이 아델리스 일 층의 상가가 제일 잘 갖춰져 있어요. 상가도 상가인데 사실 아델리스 저 위에 사 층에 보면 저기 그늘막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 공원이 진짜 이쁘거든요. 오늘 저 공원도 가볼 건데 안타깝게 수영장이라든지 이런 커뮤니티는 못 갑니다. 이게 수영장 커뮤니티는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허가를 제가 미리 못 받았어요. 오늘 날씨가 흐린 건 아닌데 약간 뿌연 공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앞에 있는 바다는 야, 왜 이렇게 선명하지? 파랗고 뭐 대교라든지 이런 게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지금 저는 아델리스 사 층 공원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지금은 평일이다 보니까 사람이 별로 없는데 이게 휴일이라든지 이럴 때 사람들 진짜 많이 지나다녀요. 예전 한여름에는 여기 공원에 썬베드를 쫙 펼쳐가지고 입주민들이 여기 앉아갖고 이제 선탠도 하시고 여유를 좀 많이 즐기시던 그런 걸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공원에서 일, 이, 삼 동을 모두 다 갈 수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꽃들이라든지 뭐 나무들이 너무 잘 갖춰져 있죠. 한 십 년 된 것 같다. 그때 이제 불꽃축제가 광안리에서만 안 하고 광안리랑 저 이기대 그리고 저기 동백섬에서 세 군데서 나눠서 할 때 저는 이제 마린시티에서 그거 볼 거라고 불꽃놀이 볼 거라고 사람들한테 끼어가지고 이래, 이래 뒤척여 저래 뒤척여 이제 막 아둥바둥 거리고 있는데, 무심코 위에 보니까 여기 위에, <laughs> 위에서 쓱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아델리스 입주민이더라고요. 야, 안에 내부가 잘 돼 있다. 자, 이렇게 공원 내부가 그렇게 좁지가 않습니다. 세 개의 동이 합쳐진 공간이 이제 위에 다 이렇게 있다 보니까 당연히 그렇겠지만 저기 보면 정자도 저렇게 있네요. 아, 이쁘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보니까 전망이 또 다르죠. 앞에 이제 바다랑 대교랑 보이는 거랑 여기 이렇게 저기 엘시티부터 뭐 경동제일이란지 저거 뭐냐 동백섬까지 이렇게 보이니까 전망이 또 다릅니다. 아, 이 꽃 예쁘네. 이거 참 관리 잘 된다. 이야, 여기 좋네. 일전에 보셨던 육십칠 평이랑 같은 구조입니다. 층이 더 높고 열차단 필름 시공이 조금 깔끔하게 돼 있어 가지고 전망은 조금 더 이쁘게 나오네요. 구조를 먼저 보면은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이고 여기가 주방입니다. 오른쪽으로 보면은 제일 입구에 있는 여기가 안방, 안방 안에 욕실이 있고 복도 따라 가다 보면은 저 정면에 거실 욕실, 그리고 이쪽으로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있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된 집입니다. 현관 보시면은 이렇게 잘 돼 있죠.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쭉 들어가 있고 현관의 좌우 폭이 꽤 넓게 되어 있어요. 반대쪽으로는 이제 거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은 없는데 현관이 제법 넓죠. 왼쪽으로 먼저 가보면 안방이랑 거실, 욕실이 있는데 여기 여다지 문 안이 다 안방이에요. 안방 침실 가기 전에 보면 이런 공간이 있어요. 서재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가 있겠죠. 뭐 식구가 많으면 여기도 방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의 침실은 이런데, 야, 여기 전망 좋다. 와, 지금 화각이 넓어서 조금 멀리 보이는데 실제 와서 보시면 가까이 있거든요. 오늘 날씨가 흐린데 선명하네. 앞에 오, 육 도부터 이기대, 그리고 이제 앞에 요트 떠다니는 것도 잘 보이고 대교라든지 이런 것들, 야, 전망 깔끔하네. 딱 이게 화각이 딱 이렇게 그림처럼 액자처럼 딱 안에 꽉 차 있는 그런 전망이네요. 붙박이도 돼 있고 이런 식으로 침실 공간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욕실이랑 가까이 붙은 침실은 약간 습함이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화장대가 먼저 정면에 있고 반대쪽에 드레스룸이 뭐 깊다 들어가 있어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제법 깊게 잘 돼 있죠. 방에도 붙박이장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드레스룸이 깊으니까 수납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인데 예전에도 봤지만 여기 욕실 전망 좋죠. 욕조 가기 전에 이제 부스 가기 전에 보시면은 변기랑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 안으로 가면 이제 부스 안에 샤워기랑 욕조가 있는데 샤워기가 있는 이 공간도 넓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욕조는 기본적인 욕조가 들어가 있는데 욕조 너머에 있는 이 전망이 참 좋죠. 안방에서 보셨던 전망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거실에서 보는 전망도 좋은데 거실은 저 메인은 안방 여기는 같은데 저기 어디냐, 오른쪽으로 한화콘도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한화콘도를 뛰어넘지 못하다 보니까 여기 약간 시야에 걸려서 거실보다는 안방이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실은 확실히 조금 일반 아파트에 비하면 넓다, 평수 대비 넓다는 생각은 안 들지만 그래도 이 거실은 일반 아파트 사십 평대 아파트 거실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좌우 폭이라든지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샤시에서 저희 주방까지 경계라든지 충분히 뭐 사십 평대 거실이랑 비슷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 거실이 넓다 보니까 웬만한 뭐 가구는 그냥 턱턱 놔도 다 뭐 대충대충 놔도 배치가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면에는 안방과 마찬가지로 저쪽 전망이 나오고 오른쪽으로는 이게 화각이 넓어서 지금 한화콘도가 많이 있는 것처럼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오히려 저 광안대교 주탑이 더 메인이다 보시면 돼요. 이쪽 방향은. 그래서 이쪽 전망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어, 여기 식탁등이 있네. 어.
여기가 식탁 등이고 이렇게가 주방입니다. 미닫이 문 안에 들어가면은 아일랜드가 앞에 있고 오른쪽으로 냉장고 자리부터 시작해서 뺑 돌아서 싱크대가 뒤쪽으로 상하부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주방이 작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 와서 이제 사용해 보시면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이쪽은 이제 세탁실이랑 다용도실이겠죠. 쟤는 공조고 오른쪽으로 이제 세탁기와 이제 세탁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야, 주방에서 이렇게 봐도 전망이 참 좋다. 오늘 희한하게 날씨가 선명하네. 이제 현관 우측이죠. 우리가 좌측으로 왔으니까 우측으로 가게 되면 작은 방들이 있는데, 현관 입구에 보시면 정면에 이렇게 안으로 푹 들어간 공간이 있어요. 여기 선반이라든지 액자 같은 거 두면 정말 이뻐지겠죠. 여기 복도의 폭은 좌우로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는 폭입니다. 폭이 꽤 넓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복도 따라오다 보면은 제일 끝에 거실 욕실이 먼저 있습니다. 안방 욕실하고 안방 욕실을 보다가 봐서 그냥 너무 평범해 보이는데 그래도 뭐 괜찮은 욕실이에요. 변기라든지 샤워 부스의 배치가 좀 일반적이라는 게 이제 그런 거 차이고, 방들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 같은 방향입니다. 방향으로 치면 이제 남서가 되겠죠. 아델리스와 저희 포세이돈을 보는 방향인데 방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뭐 당연하겠지만 각 방에는 이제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붙박이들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방은 반듯하니 좁지 않습니다. 붙박이도 저렇게 깔끔하게 들어있고, 옆방도 마찬가지인데 크기가 아마 비슷할 거예요. 방 두 개 나란히. 그래, 크기 비슷하다. 바닥 면적 보면 삼, 사십 평대 아파트의 중간방 크기라고 거의 비슷하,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이 방도 이렇게 갖춰져 있네요.